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알아두면 유용한 웹사이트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메모해 놓으셨다가 필요할 때 많이 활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첫 번째로 무료 벡터 이미지를 다운받을 수 있는 사이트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문서 작업을 하신다든지 그래픽 작업 같은 것들을 하실 때 벡터 이미지가 필요한 경우가 있죠. 일반적인 이미지와 다르게 벡터 이미지는 확대를 해도 깨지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svgrepo.com 여기에 오시게 되면 그런 벡터 이미지들을 무료로 다운받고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서치 부분에서 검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펜슬이라고 입력을 했습니다. 엔터 칩니다. 그러면 연필과 관련된 이런 벡터 이미지들이 전부 나오게 되겠죠. 자, 이 벡터 이미지의 장점은 확대를 해도 깨지지 않는 게 되겠습니다. JPG 같은 경우에는 픽셀화된 그림이기 때문에 키우면 키울수록 깨지게 되겠지만 이 벡터 이미지들은 계산을 해서 이미지를 표현하기 때문에 키워도 깨지지가 않아요. 그런 장점이 있죠. 여기서 원하는 벡터 이미지 아래에 있는 다운로드 버튼 누르시면 바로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운로드 폴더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svg 확장자로 들어오게 되겠죠. 자, 그런데 이 SVG 확장자로 된 파일은 JPG보다 깨끗하긴 하지만 프로그램에 따라서 이 그림을 가져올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고요. 가져올 수 없는 프로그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SVG 파일을 열 수 있는 벡터 그래픽 프로그램을 이용을 하시는 분이 아닐 경우에는 이걸 쓰기가 좀 어려울 수가 있겠죠. 자, 그럴 때는 SVG로 다운하지 마시고요. PNG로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 자, PNG 파일은 똑같은 웹사이트에서 앞에 부분에 있는 SVG만 PNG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SVG를 긁고요. PNG로 바꿉니다. 자, 그러면 PNG repo라고 나오죠. 여기에서 펜슬을 검색해 볼게요. 엔터 칩니다. 자, 그러면 또 PNG로 다운을 받을 수 있죠. 그러면 이렇게 받은 PNG 파일을 원하는 워드 프로세서나 파워포인트 이런 곳에 얹어서 이용을 할 수 있고요. 엑셀에도 얹을 수 있죠. 자, 다운받기 위해서 이번에는 이 아이콘을 누르고 들어갑니다. 그러면 다운로드 PNG 파일이라고 나오죠. 여기서 다운로드 하신 다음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서라든지 뭐 보고서, PPT 이런 거를 만드실 때 이런 여러 가지 아이콘들이 많이 필요해요. 그때 많이 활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이번에는 워터마크를 없애주는 사이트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받았다거나 할 때 워터마크가 찍혀 있는 경우가 있죠. 그때 사진에 찍혀 있는 워터마크를 없애주는 그런 사이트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사진이 있는데요. 여기에 워터마크가 이렇게 찍혀 있죠. 자, 이 워터마크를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이트는 watermarkremover.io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들어오신 다음 바로 얹어서 워터마크를 없애줄 수 있어요. 자, 워터마크 들고 업로드 이미지에 얹어줄게요. 자, 그 다음 기다려 보시면 바로 워터마크를 없애주게 돼요.
자, 끝났네요. 아래쪽에 보시면 좌측에 있는 게 워터마크가 있던 원본 사진이 되겠고요. 우측은 워터마크를 지워준 사진이 되겠죠. 자, 보시면 뭐 거의 티가 안 나죠. 뭐 완벽하게는 되지 않더라도 거의 티 나지 않게 지워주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아래쪽에 있는 다운로드 이미지 누르셔서 바로 다운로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이트 잘 기억해 놓으셨다가 워터마크 없앨 때 이용을 해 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은 bulkresizephotos.com이 되겠습니다. 이 사이트는 내가 원하는 이미지의 사이즈를 바꿔주는 사이트가 되겠습니다. 사이즈를 바꿔주는 것은 여러 장도 가능합니다. 문서 작업 같은 거 할 때 사진을 많이 얹어야 될 경우에 사이즈를 일일이 다 변형을 하면 굉장히 귀찮죠. 여기에 얹어서 한꺼번에 변형을 해줄 수 있습니다. 다른 복잡한 그래픽 프로그램 사용하지 않고도 간단하게 할 수가 있어요. 이미지를 선택을 해볼게요. 이미지를 4개 정도 선택을 했습니다. 열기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화질을 정해줄 수가 있죠. 자, 화질은 최고 화질로 줄게요. 자, 그 다음에 백분율로 줄일 수 있고요. 사이즈로 줄일 수도 있습니다. 다양하게 선택이 가능해요. 원래 크기의 50%로 줄일 수도 있고요. 여기서 직접 수치로 입력을 해주셔도 되겠죠. 자, 그 다음 파일 크기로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미지마다 파일 크기가 있죠. 웹사이트 같은데 사진을 올릴 경우에는 이미지 파일 크기가 제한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여기서 사이즈를 조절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미지 치수로 조절을 할 수도 있죠. 원래 이미지 사이즈가 클 경우 800에 600으로 줄인다든지 1024, 768로 줄인다든지 이런 식으로 전부 줄여줄 수 있어요. 그 다음 폭과 세로를 따로따로 지정을 해줄 수도 있고요. 가장 긴 면을 선택을 할 수도 있겠죠. 여기서 원하는 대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백분율로 한번 해볼까요? 한 50% 사이즈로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미지 형식은 PNG, JPG 전부 가능해요. JPG로 해볼게요. 자, 그 다음 스타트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zip 파일로 묶여서 다운받게 돼요. 한 장일 때는 아니겠지만 여러 장일 때는 이렇게 zip 파일로 묶입니다. 자, 폴더 열어볼게요. 자, 여기 zip 파일 돼 있죠? 자, 더블 클릭해서 엽니다. 그러면 파일이 4개가 묶여서 나와 있죠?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전부 사이즈 조절이 됐죠. 다른 프로그램 이용하지 않고 설치할 필요 없이 간단하게 사이즈 조절을 해줄 수가 있어요. 급하게 사이즈를 조절을 해야 할 경우에 다른 거 이용하지 마시고요. 여기서 간단하게 바꿔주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은 자격증들 시험 많이 보시죠? 이런 국가기술자격 필기 문제들의 기출문제를 전부 확인할 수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게 되면 기능 기술 분야, 서비스 분야, 공인 자격 이런 것들 전부 올라와 있죠. 여기에 들어가서 기출문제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컴퓨터 그래픽스 운용 기능사 있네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무료 사이트니까 광고는 감안을 하셔야 돼요. 닫기 합니다. 자, 그러면 컴퓨터 그래픽스 운용 기능사 필기 기출문제죠. 2004년부터 2016년까지 전부 나와 있습니다. 해당하는 연도와 회차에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HWP와 PDF로 돼 있어서 다운을 받을 수 있고요. 과목수와 정답수, 문제수 전부 나오게 되죠. 여기서 다운받아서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다양하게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보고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pixlr.com이 되겠습니다. 이 사이트는 포토샵의 기능을 거의 다 제공을 합니다. 간단하게 사진 편집하거나 할 때는 여기서 이용을 하시면 되겠어요. 회원 가입도 필요 없고 파일을 올리고 내려받고 전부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은 작업의 난이도에 따라서 Pixlr X가 있고요. Pixlr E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X를 쓰면 웬만한 작업은 다 할 수가 있어요. 자, Pixlr X 들어갑니다. 이미지 열기라고 나오죠. 자, 파일을 들어다가 여기에 드랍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 가지 사이즈로 선택을 할 수가 있죠. 자, 저는 Full HD로 해볼게요. 적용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들어오죠. 여기서 좌측에 있는 툴들을 이용을 해서 간단한 편집과 사이즈 조절, 밝기 조절 전부 가능합니다. 그 대신 이 사이트는 영문 사이트이기 때문에 번역이 좀 원활하지가 않아요. 닫기와 구하다라고 있죠. 이 구하다가 저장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레이어도 그대로 나오고요. 툴을 보시게 되면 텍스트도 쓸 수 있고 자르고 오려내고 밝기나 컬러 조절, 효과, 리터치, 그 다음에 그리기까지 전부 가능합니다. 이 사이트만 잘 이용하셔도 포토샵이 따로 깔려 있거나 그래픽 프로그램이 깔려 있지 않더라도 간단한 작업은 얼마든지 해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문서 작업할 때 사진들 넣을 경우에 약간씩만 손을 봐야 할 그런 경우가 있죠. 그럴 때 많이 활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그 다음은 remove.bg라는 사이트죠. 여기는 아시는 분들 많겠죠. 배경 제거하는 데죠. 제가 웹사이트에서 배경을 제거하는 곳을 여러 군데를 봤는데 이 remove.bg가 제일 결과물이 좋습니다. 자, 원하는 사진을 드래그해서 여기다 얹으시고요. 여기서 바로 배경을 제거를 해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꼬마의 뒷 배경 부분을 전부 제거를 해줬죠. 팔과 얼굴 사이에 있는 이 틈까지 전부 제거를 해주죠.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 해주시면 되는데 단점은 사이즈를 큰 사이즈는 안 되고요. 여기서 제공하는 기본 사이즈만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제거된 이미지는 60분 후에 자동 폐기된다고 하죠. 다른 곳에 도용되거나 이런 거 걱정하지 않으시고 그대로 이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원본과 제거된 배경 확인할 수가 있죠. 자, 다 끝나셨으면 다운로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운로드 받은 폴더를 열게 되면 금방 전에 받은 파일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제 이 파일을 이용을 해서 배경을 바꾼다든지 합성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인물 사진을 찍었을 때 인물만 놔두고 나머지 배경을 하얀색으로 만들 때도 이용을 할 수가 있겠죠. 스마트폰으로 간단하게 증명사진 같은 거 찍을 때도 이런 식으로 배경을 좀 단순화시켜서 찍은 다음 remove.bg에서 배경을 하얗게 주면 증명사진으로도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단축 URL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끔 스마트폰이나 또는 메일로 웹사이트 주소 같은 걸 받으면 이상한 주소가 들어오는 경우가 있죠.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자, 이렇게 www도 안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트 주소명도 나와 있지 않고 생전 처음 듣는 이상한 주소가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전부 단축 주소가 되겠어요. 스마트폰에 문자나 카톡으로 많이 오죠. 특히 광고성 문자 같은 경우에는 이런 주소로 많이 오게 됩니다. 이게 전부 단축 주소예요. 이 단축 주소가 왔을 경우에 이게 어떤 주소인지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주소를 그대로 복사해서요. 브라우저 주소 검색창에 그대로 붙이세요. 그 다음 여기서 엔터를 치지 마시고 제일 마지막에 플러스를 하나 더 씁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앞쪽이 주소고 이 뒤에 플러스가 하나 붙어 있죠? 자, 이 상태에서 키보드에서 엔터를 치시게 되면 원래 주소가 여기에 보이게 돼요. 자, 아마존에서 왔네요. 자, 이거는 괜찮죠. 자, 그런데 내가 알지 못하는 이상한 사이트명이 여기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안 되겠죠. 자, 그런 경우는 아예 누르지 마시고 버려야 되겠죠. 자, 이렇게 단축 주소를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가 bitly.com이라는 사이트가 되겠습니다. 이 bitly.com은 긴 인터넷 주소를 짧게 축약해서 만들어주는 사이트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얼마든지 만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네이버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인터넷 쇼핑을 하시다가 어떤 거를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
이거라고 할게요. 자, 이거를 살 거예요. 그러면 해당 제품 안으로 들어가죠. 이제 이거를 다른 사람한테 보내주고 이거 어떠냐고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때 여기 있는 걸 전부 다 복사를 해야죠. 이게 이 제품의 주소가 되겠죠. 그런데 이걸 카피해서 붙이려고 해도 굉장히 길고 따로 기록을 해 놓으려고 해도 굉장히 깁니다. 자, 이럴 경우 이거를 그대로 선택을 해서 컨트롤 C로 복사하세요. 그 다음 아까 말씀드린 bitly.com으로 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조금만 내려오시면 여기에 입력창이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에다가 컨트롤 V로 붙여주세요. 그 다음 shorten이라고 눌러주시게 되면 금방 입력한 그곳을 이렇게 줄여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 컨트롤 C 한 다음 웹브라우저 아무거나 여시고요. 주소창에 입력하시고 엔터만 치시게 되면 해당 사이트로 바로 이동이 되겠죠. 자, 이거 굉장히 편리하겠죠? 그 대신 상대편이 만약에 이걸 받았을 때 이상한 사이트가 아닌지 알아보려고 할 때는 컨트롤 V 누르시고요. 여기에 플러스 치시고 엔터만 치시면 해당 사이트를 보여주게 되겠죠. 아, 네이버 쇼핑에서 뭔가 보여주려고 하는구나 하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bitly.com은 내가 주소를 축약할 때도 이용할 수 있고요. 또는 주소를 축약한 상대편이 보냈을 때도 이 주소가 실제 어떤 주소인지 확인을 해볼 때도 이용하게 됩니다. 요즘 문자나 카톡, 메일로 광고들 많이 오죠. 이 광고가 올 때 사이트 주소는 거의 다 이 축약 방식이 되겠습니다. 함부로 누르지 마시고요. 바이러스나 해킹 툴이 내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에 심어지는 가장 광범위하고 간단한 방법이니까 반드시 이 bitly.com 오셔서 실제 어떤 사이트인지 확인을 해보시고 클릭을 하도록 하세요. 그 다음은 pixabay.com이죠. 여기는 이미지나 여기는 사진, 뭐 벡터 그래프라든지 일러스트라든지 뭐 음악까지 다 전부 무료로 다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개인들이 만들거나 찍어서 올리는 그런 사이트인데요. 우리가 내려받을 때는 무료로 내려받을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이 사진을 클릭해서 들어갔어요. 그러면 프리 다운로드라고 나오죠. 이 사진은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보시게 되면 Pixabay license라고 해서요. Free for commercial use라고 나오죠. 상업적으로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no 상업적으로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요. No attribution required라고 나오죠. 자, 이것은 출처를 밝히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죠. 자, 완전 무료가 되겠습니다. 소스 같은 거 필요할 때 여기서 많이 이용하는데요. 저도 뭐 포토샵이나 또는 일러스트레이터라든지 프리미어 이런 강의들을 할 때 쓰이는 사진들은 거의 다 여기서 가져오게 됩니다. 문서나 보고서, 파워포인트에 사진 쓸 일이 있으실 경우에는 여기서 많이 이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은 pCloud Transfer라는 사이트가 되겠습니다. 자, 사이트명은 transfer.pcloud.com이 되겠습니다. 본 영상에 있는 사이트의 주소들은 설명란에 있으니까 참고하도록 하세요. 자, 이 pCloud Transfer는 회원 가입 필요 없이 5기가의 용량까지 대용량 파일을 무료로 전송할 수 있는 사이트가 되겠습니다. 보통 네이버라든지 구글 드라이브 이런 것들도 이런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을 하지만 보통 메일로 대용량 파일을 보낼 때 제한이 있죠. 네이버나 구글 클라우드 전부 용량에 제한이 있습니다. 4기가 이상은 전부 다 보낼 수가 없어요. 이 pCloud Transfer는 5기가까지 대용량 파일도 전부 전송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회원 가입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압축된 이 파일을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우측 버튼 누르시고요. 속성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용량이 2.18기가죠. 자, 이런 대용량 파일을 보낼 때, 자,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그냥 얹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것은 이메일을 이용을 해서 보내는 거죠. 자, 그 다음 링크를 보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pCloud 서버에 이 파일이 올라가 있고요. 링크를 받은 사람들이 전부 이걸 내려받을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 메일 주소를 입력을 하시면 링크를 보내줍니다. 그 링크를 이용을 하면 누구나 이 파일을 내려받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Transfer via mail은 메일로 상대편에게 전송을 하게 되겠습니다. 물론 제 메일 주소도 써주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send file만 하면 간단하게 전송을 할 수 있어요. 복잡하게 로그인하고 회원 가입하고 공유하고 이런 거 필요 없이 간편하게 이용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외부에 나가서 대용량 파일 보낼 일이 있을 경우에 클라우드에 접속을 한다든지 또는 메일로 전송을 한다든지 하면 아무래도 내 흔적이 남을 수가 있죠. 자, 그런 게 싫으실 경우에는 이렇게 이용을 하시면 절대 내 흔적을 전혀 남기지 않고 이런 대용량 파일을 상대편에게 보낼 수가 있겠습니다. 보내는 사람 메일 주소와 받는 사람 메일 주소 쓰고 메시지 썼습니다. 전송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I accept privacy 체크를 해주고요. Send file 합니다. 그러면 Transferring files라고 나오죠. 물론 용량이 크기 때문에 시간은 약간 걸려요. 자, 하지만 2기가 정도 용량이 10분 안쪽이니까 그렇게 많이 걸리지는 않죠. 그 대신 회원 가입이나 복잡한 로그인 과정 없이 바로 보낼 수 있는 것이 최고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전송이 다 되면 내 메일로 오게 되겠죠. 외부에서 급하게 파일을 보내거나 할 때는 많이 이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은 emoji-m.firebaseapp.com이 되겠습니다. 이 사이트는 다른 건 없고요. 전부 이모지만 들어가 있습니다. 보통 스마트폰에서 이모지들 많이 이용을 하시는데요. 여기 있는 이모지는 거의 존재하는 모든 이모지는 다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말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이 이모지는 워드 같은 문서에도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냥 원하는 이모지가 있으실 경우에 클릭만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예를 들어서 이거를 복사할 거예요. 자, 클릭합니다. 자, 클릭하고 copied 됐다고 하죠. 자, 그 다음에 붙여볼까요? 자, 크롬 브라우저에서 새로운 창 열고요. 여기에 컨트롤 V 붙입니다. 바로 들어오죠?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이용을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워드나 메모장, 워드패드 전부 활용이 가능합니다. 메모장 열었습니다. 여기에 붙여볼게요. 컨트롤 V 들어가죠? 그 대신 메모장은 흑백밖에 지원이 안 돼요. 자, 그 다음 MS 워드 실행했어요. 자, 여기에 한번 입력을 해볼까요? 자, 그리고 컨트롤 V 붙입니다. 들어가죠? 간단하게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카톡에서도 이용할 수 있고요. 전부 다 활용이 가능합니다. 보시면 종류도 많고 재밌는 이모지들이 많으니까 채팅할 때도 이용을 하시고요. 문서 작성 같은 거 하실 때도 많이 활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마지막으로 예전 레트로 게임들만 모아놓은 사이트가 되겠습니다. 예전 윈도우 95, 윈도우 98, 윈도우 미 이용하시던 분들은 그때 유행하던 게임이라든지 다양한 추억들이 있으시죠? emupedia.net이라는 이 사이트는 예전 OS들을 에뮬레이션을 해서 그때 유행하던 게임들을 플레이할 수 있게끔 해놓은 곳이 되겠습니다. 자, 가끔 심심하실 때 시간 보내시기는 아주 좋아요. 자, 그리고 게임뿐만이 아니고 그때 사용하던 프로그램들도 다 있습니다. 그것도 그대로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것은 웹상에서 이 OS가 실행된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OS 위에서 그때 쓰던 이런 프로그램들을 쓸 수가 있는 거죠. 자, 팩맨이네요. 자, 이거 그대로 플레이할 수가 있겠죠? 자, 키보드에 있는 마우스를 이용을 해서 그대로 이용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예전 레트로 게임들도 그대로 플레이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고요. 예전 생각나시면 한 번씩 플레이 해보도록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유용하고 편리하게 쓸 수 있는 다양한 웹사이트들을 알아봤습니다. 급하게 필요하실 때 앱들 설치하지 마시고요. 간단하게 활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